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스토어입니다. 옵저버와 아메리칸 나이트메어 무료 배포. 제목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에픽스토어가 할로윈 세일도 들어갔군요. VG247입니다. Call of Duty Modern Warfare에는 랜덤 박스가 아니라 배틀 패스가 들어간다. 액티비전이 이번 Call of Duty Modern Warfare에는 랜덤 박스가 들어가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습니다. 대신 포트나이트와 비슷한 배틀 패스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게임 밸런스에 영향을 주는 모든 기능적인 컨텐츠, 즉 기본 무기나 부차품들은 단순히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만으로도 해금할 수 있습니다. 유저는 게임을 플레이하면 COD 포인트라는 걸 얻는데요. 이 얻은 포인트로 여러 컨텐츠를 해금할 수 있나 봅니다. 또 배틀 패스와 게임 내 상점에는 게임 밸런스에 영향을 주지 않는 다양한 꾸미기 컨텐츠가 포함될 거라고 하네요. 다만 이 배틀 패스 시스템은 출시 때 바로 도입되는 건 아니고 올해 말 도입된다고 합니다. 베데스다입니다. Fallout 76 웨이스트랜더러 대형 업데이트 2020년으로 연기. Fallout 76 웨이스트랜더러 업데이트는 원래 올해 가을 이루어질 예정이었습니다. 이 업데이트의 핵심은 Fallout 76의 인간 NPC를 추가하고 대사 분기를 추가하는 건데요. 내년 1분기로 업데이트를 미루겠다네요. 다만 프라이빗 서버는 예정대로 다음 주에 출시합니다. 이제 Fallout 76 유저는 친구와 함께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는 이 세계에 modding까지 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US게이머입니다. 왜 Division 2는 여전히 돌아가기가 쉽지 않나? Division 2의 새로운 업데이트와 에피소드가 추가되면서 더 진입하는 게 쉬워진 게 아니라 더 어려워졌다는 기사입니다. 기자도 Division 2를 몇 개월 하다 잠시 중단했었는데요. 다시 돌아가려 하니 너무 어렵더랍니다. 게임 기자라는 직업의 특성상 원래 게임을 잠시 안 했다가 돌아가는 일이 많은데요. Division 2가 와우나 파이널 판타지 14 같은 MMO 게임보다도 더 돌아가기 어렵다는군요. 자기만의 문제인 줄 알았더니 지금 커뮤니티에는 비슷한 문제 제기를 하는 유저가 많다고 합니다. 평균적인 질게임 유저에게는 게임이 너무 난해하고 복잡하다고 하네요. 간단한 빌드를 하나 짜려 해도 외부 소스를 통해 스프레드시트가 필요하면 그게 재밌겠냐는군요. 이 문제의 많은 부분은 장비와 관련돼 있나 봅니다. 장비 세트를 맞추는 게 꽤나 어렵다는군요. 특히 어떤 세트는 모든 장비 슬롯을 커버하지 못하기 때문에 특정 장비 조각만 찾는 게 어렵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킬 modding 시스템도 복잡하다는군요. 유저는 알맞은 슬롯에 알맞은 스킬 모드를 찾아야 하고, 그리고 그 모드를 해금하기 위해 알맞은 파워를 가져야 합니다. 산더미같이 쏟아지는 장비를 채로 거르는 것도 일이고요. 장비 점수 500에 도달하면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이때부터는 진짜로 스프레드시트와 숫자 계산 없이는 내 빌드에 어떤 장비가 더 나은지 알아내기 어렵다고 하네요.
유비소프트는 시간이 갈수록 게임을 크게 개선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지금으로선 Division 2는 돌아가기엔 너무 무겁게 느껴진다고 기자는 말합니다. WCCF 테크입니다. Witcher 3 작가들은 플레이어에게 충분한 컨텐츠를 제공하지 못할까봐 매우 걱정했다. Witcher 3 작가들은 게임이 개발 중일 때 유저를 위한 컨텐츠가 충분하지 못할까봐 걱정해야 했습니다. CDPR 리드 작가 야쿱 샤말렉이 유로게이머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말입니다. 작가들은 수많은 표와 도형과 포스트잇을 활용했지만 그럼에도 게임의 전체 상을 그려보는 건 극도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컨텐츠가 없을까봐 실제로 매우 걱정했죠. 퀘스트, 대화, 유저를 붙잡아둘 내용이 부족할까봐 정말로 심각하게 걱정했던 겁니다. 물론 작가들의 걱정은 기우였습니다. 하지만 게임 개발 단계에서는 그걸 판단하기가 참 어려웠죠. 게임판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게임이 얼마나 많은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잘 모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개발 그 후반 말고는 최종 결과물을 볼 수 없으며 예측할 수 없는 문제를 일일이 사전에 대처할 수 없다는 것도 잘 모르죠. 영화를 만들 때는 그래도 배우가 연기하는 건 볼 수 있으며 대략 나중에 어떤 모습일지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의 경우에는 그게 극도로 어렵습니다. 설령 분명한 목표와 비전을 갖고 있다 해도 최종 결과물은 다른 경우가 허다합니다. 특정 부분을 잘라내거나 새로운 메카닉을 도입할 때마다 혹은 테스터가 잘못된 걸 지적할 때마다 전체 스토리 라인을 바꿔야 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게이머에게는 운 좋게도 Witcher 3에는 컨텐츠가 조금도 부족하지 않았다고 기사는 말합니다. PC게임즈 N입니다. CD 프로젝트의 그 누구도 위쳐 배드 씬을 쓰길 원치 않았다. 위쳐 게임은 배드 씬으로도 유명한데요. 모두가 이러한 씬에 열광한 건 아닌가 봅니다. 특히 CDPR 작가들이 그랬다네요. 이건 역시 CDPR 리드 작가 야쿱 샤말렉이 유로게이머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어느 날 위쳐 프로듀서가 작가들의 방에 들어와서는 말했습니다. 배드 씬을 12개 만들어야 돼. 누가 쓸래? 근데 누구도 그걸 쓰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리드 작가 샤말렉이 혼자 다 맡아서 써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다른 모든 사람이 참여하는 개발 과정에서 꽤나 어색한 시간을 보내야만 했죠. 배드 씬을 쓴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 계속 개발팀 여러 사람들과 그 씬에 대해 협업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검토를 맡은 동료 작가가 코멘트해주면 수정해야 했고요. 애니메이션 팀과도 어떻게 씬이 들어가야 할지 협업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팀은 모션 캡처를 맡은 배우들에게 연기 지도를 해야 했고요. 배우들은 그걸 연기하며 작가가 쓴 대사를 읊어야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무척 어색했다고 하는군요. 침대 위 일이라는 게 원래 좀 어색하니까요. 하지만 결국 다 잘 돼서 다행이라고 샤말렉은 말했습니다. PC게이머입니다. 라이엇 7개의 새 게임은 블리자드에 전쟁을 선포한 것이다.
지난 10년간 라이엇 게임즈는 고립된 회사였습니다. 비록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롤을 즐기고 있지만 롤을 안 하는 사람이라면 라이엇에 별로 관심 둘 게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라이엇은 10주년 기념 생방송에서 단 1시간 만에 8개의 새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격투게임, 경영게임, 슈터게임, 카드게임, 액션 RPG, 롤과 팀파이트 택틱스의 모바일 버전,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발표했죠. 이 라이엇의 커다란 생일 파티는 라이엇의 최대 경쟁사 블리자드에 대한 공개적인 공격 개시로 느껴집니다. 근데 타이밍이 절묘합니다. 지난 12개월간 블리자드는 바람잘 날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폰 없어요? 라고 물었고 히오스의 전체 e스포츠 씬을 한 방에 죽였고 800명의 직원을 정리해고했고 홍콩 자유를 지지한 하스스톤 프로를 처벌해 국제적인 분노를 일으켰죠. 전례 없는 속도로 팬들의 애정과 신뢰가 증발한 시기, 즉 블리자드 재난의 시기, 라이엇은 분명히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내년 Legends of Runeterra가 정식 출시하면 하스스톤과 직접 경쟁할 겁니다. 라이엇이 만들고 있다는 멀티플레이 FPS 게임은 카운터 스트라이크가 오버워치를 만난 게임으로 들립니다. 그리고 또 만들고 있다는 액션 RPG는 디아블로의 자리를 넘볼 겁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게임들이 단순히 경쟁작이 아니라 최근 블리자드 게임에 쏟아진 사람들의 비판에 대한 직접적인 응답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Legends of Runeterra는 사람들을 지치게 한 하스스톤의 과금 요소를 저격합니다. 원하는 카드를 사기 위해 랜덤화된 부스터 팩에 도박을 하는 게 아니라 현금으로 직접 카드를 사거나 아니면 게임하면서 얻는 게임 화폐로 직접 카드를 얻게 만든 겁니다. 라이엇이 롤을 기반으로 세계관을 확장하는 건 블리자드의 방식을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캐릭터 간 크로스오버는 히오스가 처음이긴 했지만 블리자드는 그 전부터 하나의 생태계처럼 느껴지는 체계를 갖고 있었습니다. 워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 디아블로, 오버워치는 특유의 블리자드 스타일로 엮여 있었고 통일된 가치를 전해줬습니다. 그랬기에 블리즈컨 같은 이벤트도 가능했던 거고요. 블리자드가 쌓아온 유산은 라이엇도 감히 넘볼 수 없습니다만 라이엇은 자기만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FPS 빼고 모든 게임이 같은 캐릭터와 유니버스를 공유하는 겁니다. 800만 동접자를 기록하는 롤, 그리고 거기에 존재하는 140명의 챔피언은 이미 플레이어들이 많은 감정적 애착을 갖고 있습니다. 롤을 하지 않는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롤은 그간 챔피언들의 배경 스토리를 단편 소설급으로 확장해왔고 이젠 아예 롤의 신화만 파는 사이트가 있을 정도입니다. 라이엇은 분명히 게임계의 마블이 되고자 하는 겁니다. 단일한 세계와 캐릭터 풀을 활용해 모든 프로젝트를 하나로 묶겠다는 거죠.
또 하나 라이엇이 더 유리한 부분은 라이엇은 중국 기업 텐센트가 100% 소유한 기업인데도 혹은 그래서 그런지 중국의 이익을 위해 활동한다는 비난을 블리자드와 달리 들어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더 재밌는 사실은 이겁니다. 라이엇은 오직 PC 플랫폼만 다루는 개발사였음에도 이번 발표의 절반은 모바일이었습니다. 근데 아무도 상관하지 않았죠. 심지어 팀파이트 택틱스 모바일 버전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제품 매니저 제시카 냄은 이런 농담을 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도 다 폰을 갖고 계셨군요. 냄은 블리자드가 모바일 게임을 발표했던 걸 조롱한 겁니다. 모바일 게임을 발표하는 자리에서요. 즉 블리자드가 중국과 모바일이라는 기회를 좇기 시작하면서 팬들은 블리자드가 변했다고 느끼고 상심했지만 라이엇에게는 아무도 그런 일로 상심하지 않는 겁니다. 라이엇은 팬들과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사람들은 롤이 다음 10년도 건재할 거라 낙관하고 있습니다. 라이엇의 블리자드 킬러 컨텐츠가 실제 다 출시하려면 몇 년 걸릴 거고 또 그게 정말 좋은 작품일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제 라이엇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하나만 조용히 운영하는 회사가 아닐 거라는 겁니다. 라이엇은 뭔가 더 큰 것으로 진화하려는 중입니다. PC gaming 역사에서 가장 사랑받았던 개발사 블리자드가 쇠락하는 시점과 맞물려 왕위 계승의 냄새가 난다고 기사는 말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나였습니다.